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요시야 왕이 유월절을 지키는 모습과 가정들의 우상을 제거하는 모습이 나오고 애굽과의 전쟁 중에 죽게 되어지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 왕은 언약을 갱신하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전역에서 우상을 깨트리며 종교개혁을 한 후에 유월절마저 회복시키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기 위하여 애굽의 마지막으로 장자가 죽는 재앙을 내리셨을 때 양의 피를 문에 바른 사람의 집은 하나님의 사자가 그냥 넘어가고 구원하셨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 유월절에 하나님께서 죄에서 구원하신 것을 감사하는 것은 제사장 나라의 근본이 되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에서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유월절을 이렇게 지킨 적이 없다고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제사장 나라의 가장 기본이 되어지는 고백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이 남유다의 현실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은 안에서 끝없이 하나님을 벗어나고 헛된 것을 의지하는 죄를 지었었는데 요시야는 유월절을 통해 그 근본을 바꾸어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말하는 뭇 백성은 병행 구절인 역대하 삼십오 장 십팔 절을 보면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까지 포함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계속해서 남유다뿐 아니라 북이스라엘까지 회복하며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시며 세우셨던 제사장 나라의 모습을 온전히 회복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도 남유다뿐 아니라 북이스라엘까지 함께 포함하여 유월절을 지켰었지만 그때는 율법에 규정된 의식을 다 따르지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요시야는 남유다뿐 아니라 북이스라엘까지 함께하고 규정된 율례까지 다 지키며 비로소 완전한 유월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유월절을 회복한 요시야는 각 개인과 가정에서 행해지는 여러 가지 미신과 우상까지 제거하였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말하는 드라빔의 원어는 치료자라는 뜻의 테라핌으로 고대 근동에서 각 가정마다 섬기던 가족 수호신과 같은 우상이었습니다. 드라빔은 야곱의 아내 라헬과 다윗의 아내 미갈도 가지고 있었을 정도로 성행했던 우상이었습니다. 신접한 자와 점쟁이 역시 공동체적으로 제단을 만들고 큰 우상을 만들어 섬기던 것은 아니었지만 민간에 뿌리 깊게 박혀있던 미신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요시야가 각 가정에서 섬기던 미신과 우상을 제거하는 일은 국가적으로 성전을 더럽혔던 여러 우상과 제단을 무너뜨리고 산당을 제거했던 일과는 또 다른 종류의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국가적으로 우상과 제단과 산당을 깨뜨리는 일은 외부적으로는 앗수르를 자극하는 일이었고 안으로는 기득권층을 자극하는 일이었지만 이 일은 남유다 백성 모두를 자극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어떠한 이해관계와 정치적 목적에 묶이지 않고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을 이루기 위해 믿음으로 이러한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통치의 기준이 오직 말씀 안에 있는 진정한 제사장 나라 왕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서 요시야와 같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고 평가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시야는 율법책을 발견한 후 말씀에 순종해 남유다 왕들 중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엄청난 종교개혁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서 요시야와 같은 왕이 없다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진노를 거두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육 절에서는 그 이유에 대해 므낫세가 하나님을 경노하게 한 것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열왕기하 이십일 장에 기록된 대로 므낫세가 수없이 많은 죄악을 행하고 남유다 백성들 또한 그 죄에 동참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는 이 죄가 단지 므낫세 때의 죄만이 아니라 출애굽 때부터 오늘까지의 죄로 인하여 진노를 일으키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므낫세 때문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안에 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져 오던 죄로 인해 심판받게 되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셨던 것과 같이 남유다도 물리치시고 예루살렘 성전도 버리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장 남유다를 벌하시는 것이 목적이셨다면 요시야 때 바로 남유다를 멸망시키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남유다는 요시야 왕 이후에도 네 명의 왕이 더 통치했습니다. 하나님은 므낫세 때 이미 남유다의 심판을 말씀하셨음에도 요시야 때 그 진노를 쏟지 않고 계신 이유는 그와 백성들이 언약을 갱신하고 회개하고 돌이켰기 때문입니다. 이후에도 왕과 백성들이 요시야와 같이 말씀을 믿고 따르며 제사장 나라로서 진리의 빛을 비췄다면 이 심판은 계속 유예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출애굽 때부터 이어져 왔던 이 죄악들이 계속해서 끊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남유다는 결국 북이스라엘과 같이 이 진노를 받게 되어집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요시야 당시에 애굽의 왕 바로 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하여 유브라데 강으로 올라가므로 요시야 왕이 맞서 나갔더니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났을 때 죽인지라. 신복들이 그의 시체를 병거에 싣고 므깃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의 무덤에 장사하니 백성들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를 데려다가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더라.
남유다에 유례가 없을 정도로 종교를 개혁했던 요시야 왕은 전쟁 중에 애굽 왕에 의해 죽게 됩니다. 열왕기에는 요시야의 죽음에 대해 짧게 기록하고 있지만 역대기에는 조금 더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대하 삼십오 장을 보면 요시야 왕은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갈 때 이를 막다가 죽었다고 나옵니다. 이때 애굽 왕은 자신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이 일을 행하고 있다고 주장했고, 요시야는 그것을 듣고도 변장까지 하며 전쟁하다가 죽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시야가 말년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죽었다고까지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자세히 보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의인의 죽음이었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한다고 할 때 치다의 원어는 접속사 알로 무엇 무엇 때문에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정확히 번역하면 앗수르 왕 때문에 라는 뜻입니다. 당시 앗수르는 바벨론에 의해 거의 괴멸당한 상태였습니다. 바벨론은 과거 앗수르와 같이 중근동 지역까지 제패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애굽 왕 느고는 앗수르가 멸망당하지 않도록 도와 바벨론을 견제하기 위해 전쟁을 하러 가던 것이었습니다. 남유다의 입장에서는 애굽을 도와 갑자기 강성해지며 중근동 지역을 제패하려는 바벨론을 견제하는 것이 상식적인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시야는 이러한 국제 정세와 상관없이 애굽을 막으며 바벨론이 중근동 지역을 제패할 수 있도록 돕고 있었습니다. 요시야가 이렇게 행했던 이유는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고난당하는 일이 이미 히스기야 왕 때부터 정해져 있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 히스기야 왕에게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고난당할 것을 말씀하셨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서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선하다고 고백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언약대로 죄 가운데 있는 남유다를 환난을 통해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것이 선한 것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요시야 역시 그 고백과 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시야가 최선을 다해 남유다의 유례가 없을 정도로 엄청난 종교 개혁을 행했었지만 하나님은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 남유다가 심판받을 것이라 말씀하셨었습니다.
요시야 왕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회복시키시는 일이라는 것을 믿고 애굽 왕 느고를 막으며 바벨론이 남유다에 고난을 주도록 돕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과 자신의 후손들에게 큰 고통을 주는 일이었지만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구원의 길인 것을 믿었기 때문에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그 순종으로 인해 전쟁 중에 죽었는데 그것은 결과적으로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 훌다가 예언했던 대로 고난을 보지 못하고 평안히 묘실로 들어갈 것이라는 말씀을 성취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요시야가 죽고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었습니다. 요시야는 모든 상황과 환경을 초월해 남유다 역사상 유례가 없을 정도로 엄청난 종교개혁을 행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행했던 일들이 출애굽 때부터 끊어지지 않았던 죄로 인한 심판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과 선하심을 믿고 남유다가 환난을 통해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하며 끝까지 의인으로서 믿음의 길을 갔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요시야의 모습에서 교훈 삼아 자신을 둘러싼 모든 상황과 환경을 넘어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당장은 나의 삶에 고난과 환난을 불러오는 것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라면 믿음으로 나아가며 구원의 열매를 맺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에 진정하고 영원한 구원의 기쁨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